유하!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에투샤입니다. 포켓몬스터 Y 피알엠 난이도 일 점 오 배 너즐로 챌린지 겪은 피알엠 챌린지 시작해보겠습니다. 에, 투, 샤, 공공삼. 자, 그게 네 이름이군. 정말 멋진 이름이다. 아, 맞다. 영도 봐야지. 또잉. 아까 전에 온 영도 뭐죠? 저작권 걸리는 건가요? 설정 빠르게 토너먼트. 천재 에투샤 머릿속님 감사합니다. 응? 뭐야? 어. 응, 아니야. 전설 나와 이번에는. 음, 아니야. 이번엔 전설 나와. <laughs> 아니 뭐 개소리야. 응, 아니야. 자, 보여드릴게요. 이번에 깔끔하게 전설의 포켓몬 나와서 포켓몬 바로 첫 번째 관장 깨는 거 보여드림. 자, 스타트 포켓몬! 피추, 니드런, 수컷, 미뇽. 자, 세 마리 중에 한 마리 골라주시면 됩니다. 자, 피추, 니드런, 그 다음 미뇽. 자, 세 마리 중에 한 마리. 니드런 수컷, 피추? 마지막 피추? 어, 피추.
민영?
아! 아, 이미 골라버렸어. 까비. 자, 포켓몬 도감. 자, 그 다음에 박사 편지 얻어놓고 남 내려갑니다. 자, 밑으로. 아, 맞다! 이번에 스타팅 코고미 안 나오면 캠프포 하기로 했죠? 똑거리 봐드릴게요. 레벨 칠 싸운다 매그니튜드. 아! 뭐야, 싸발. 매그니 괜찮아. 야생 잡으면 그만이야. 자, 치료받으러 온 다음에 내려갑니다. 피추가 종족값이 몇이지? 이백, 이백 한 사십 되나? 어, 플레타는? 음, 여행 준비를 하자. 자, 다음 내려갑니다. 다음에 얻어놓고 밑으로. 자, 내려가서 쾅 해놓고요. 차라리 진화해서 라이츄 되는 것도 괜찮은데 진짜로. 일 번으로 좋아해 작은 길 수미마을. 자, 올라간 다음에 일단 야생 레벨업부터. 니들킹 레벨 삼짜리 매그니튜드. 자, 다음에 싸운다 독침 매그니튜드 마무리. 다음에 경험치 레벨 육. 어이, 피추의 모습이. 와! 와! 전설. 자, 만약에 다른 스타팅 포켓몬이었다면 뒤졌다. 바로 전설 나왔다. 진짜 스타팅에서 바로 전설 나왔네. 레전드. 쓱. 자, 간다. 자, 만약에 미뇽이었다면 미뇽 몽얌나 클랩번. 그 다음에 미뇽이나 한 마리 누구죠? 쓱, 쓱, 쓱. 그 다음에 니드런 수컷이지. 니드런 수컷. 시라소몬. 와, 몽얌나랑 시라소몬 빼고 레지스를 나온 거야? 레전드. 와, 돈에 일 초만 빨랐으면 큰일 날 뻔했다 진짜.
와, 돈을 일 천 빨랐으면 개망할 뻔. 자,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레지스에 그래도 중요한 거는 종족값이랑 분배가 좋아야죠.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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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자, 확인해 봅시다. 먼저 몽얌나였다면 오백십칠, 백이십오, 칠십, 사십, 스피드 백팔십. 아, 너무 스피드에 너무 몰빵됐어. 시라소몬은? 자, 시라소몬이었다면 백삼십오, 육십육, 구십이, 오십구, 오십사, 육십팔. 오! 순수 아님? 아, 그냥 무난. 내구는 높은, 뭐 만약에 순수 아님이면 무난할 듯? 자, 마지막 레지스트 제일 중요합니다. 종족값 일단 육백 이상만 나왔으면 좋겠어요. 분배 깔끔하고. 확인. 싸발. 아, 방어가 좀, 만약에 두꺼운 지방이라면, 두꺼운 지방이면, 아. 자, 위로 올라갑니다. 쓱. 아, 개반대. 아, 개반대. 공격이랑 방어랑 바뀌었으면. 아, 종족값도 너프되고 개반대. 음, 스피드 너무 너무 올라갔어. 스피드 백오십오야. 스피드 좀 뗀 다음에 오십오만 방어 줬으면 괜찮았을 텐데. 레지스트, 돌머리. 아이템도 없네요. 자, 그러면 여기 이 번 돌에 나오는 맨 첫 번째 아케오스. 오, 참신해. 바위 비행 타입. 진짜 참신함. 스? 자, 레벨 육으로 올랐다. 남 도감 등록. 좋아요. 나쁘지 않아요. 포켓몬 아케오스. 자, 한번. 자, 아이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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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템 가져오고. 얘 원래 특성 때문에 별로 있는데 매직가드. 오오오오오오오오 아케오스. 오 아케오스. 사백육십삼, 백구, 팔, 구십팔, 오십일, 사십, 사십육, 백십구. 아, 좀 아쉬운데? 아, 아쉽구만. 흠흠. 그냥 레지스를 키울까? 그냥 이러면 레지스를 제일 나은 것 같은데요, 그냥? 아니, 레지스를 키울까? 독침, 애시드봄, 매그니튜드, 째끼. 스피드 떨어지고 특방 올라가네. 아, 일단은 그러면 레벨 팔까지 올릴 수 있는 룰을 사용을 안 하고 가죠, 그냥. 사용 안 하는 게 맞겠지? 레지스트 팔 올린 건 너무 손해임. 그쵸? 그냥 올라갑시다. 그냥 위로. 거의 다 스타팅이라 레벨 팔까지 올린 건 너무 손해임. 도망. 자, 올라가서 제 위에 있는 애만 이기면 돼. 어차피 위에 있는 애가 전설이면 레벨 팔 찍어도 못 이기고, 어차피 기술도 안 배우니까 레벨 팔이나 육이나 뭐 아이, 가보자. 뭐 지면 지는 거지. 한 마리 핫삼 메가 핫삼 레벨 칠짜리. 아! 어, Acid Bomb 안 통하면 안 되는데? 매그니튜드! 이건 레벨 팔 올려도 의미가 없어요. 그쵸? 예. 김밥마리. 아! 개바다 근데 진짜.
Here we are, a million stars
아니 근데 엑스와이 진짜 어렵다. 여기 앞에가 진짜로. <clears throat>
beating hearts.
아니 팔 올렸으면 이겼겠는데? 아 근데 팔 올렸으면 이겼는데 만약에 뒤에서 세 마리 잡은 다음에 레벨 팔까지 올리는 것도 그 원래 그거 해야 되긴 하는데 원래. 너는 졌음? 한번 올려보고 try? 다시 쓱. 아 내가 볼 때 올렸으면 이겼을 것 같아요. 내가 볼 때 렙 팔까지 올렸으면. 그러면 한번 확인해보자. 렙 팔까지 올려서 한번 팔 한번 찍어보자. 한번 쓱. Acid Bomb 물대포 싸운다. 아 근데 내가 볼 때는 근데 이거 중요한 거는 상대가 뭐든 간에 Acid Bomb이 통하는 포켓몬이 나왔어야 했는데 원래. 그래서 Acid Bomb으로 이겼어야 되는데 하필 강철이 나오네. 아까 전에 매그니튜드 몇 나왔었지 여러분들? 매그니튜드 세븐 나왔나? 세븐 나왔었나? 그러니까 매그니튜드 딸피 남고 한 대 컷 했으면 컷 났을 것 같은데. 세븐의 급소였어요? 에이 그럼 못 이겼겠다. <laughs> 음. 예, 이거는 다른 세계선이니까 매그니튜드를 다 써서 오 나오면 오 나오는 대로 지는 거야. 그쵸? 이건 다른 세계선이기 때문에 텐 나오면 텐 나오는 대로 이기는 거고. 그냥. 자 경험치. 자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clears throat> 아케오스 레벨 사 싸운다. Acid Bomb. 그 다음 싸운다. Acid Bomb. 그 다음 싸운다. Acid Bomb. 그 다음 아 내가 볼 때 이겼을 것 같아. 레벨 팔 찍었으면 능력치 올라가는 게 있어서. 아 일 올라가네? 적겠네? 적겠는데요? 아 종족값이 사백팔십이라서 십밖에 안 올라가는구나. 적겠네. 만약 똑같은 환경이었으면 적겠는데? 근데 만약에 팔이나 구나 십 나왔으면 이길 수도 있지. 한번 가보자. 만약에 레벨 팔 찍은 세계선. 자 레벨 팔을 찍었다. 그래서 싸운다. 자 그러면 핫삼 레지스틸 싸운다. 매그니튜드 십? 어, 근데 십 나와도 지... 이겼다. 십 나와서 이겼다. 근데 이거는 솔직히 인정? <laughs> 이거는 십 나와서 이겼다. <laughs> 아니 텐이 나오면 이겨야지. 세븐 급소보다 셀걸? 텐이 위로 백십이었, 백삼십이었나? <laughs> 텐 나와서 이기긴 했네. 난 여기서 안 좋은 포켓몬 나오면 인정. 안 좋은 포켓몬 나오면 인정. 쪼마리, 쪼마리 진화 뭐예요? 쓱. 자 만약에 쪼마리였다면 쪼마리 진화 뭐임? 쓱. 쪼마리. 쓱. 쓱. 쪼마리. 워글! 어? 어? 워글 나쁘지 않을지도? 워글? 한번 가보자. 자 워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노멀 비행 타입 나쁘지 않을지도?
자, 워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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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팔이 뭐라고. 그냥 팔 찍을 걸 그냥. 아, 그냥 팔 찍을 걸. 아, 아 근데 팔 안 찍는 것도 근데 이유가 있었음. 왜냐면 팔 안 찍어서 만약에 애매한 포켓몬 나오면 애매한 포켓몬 레벨 팔 찍어야지 첫 번째 그냥 깰 수 있음. 그게 더 확률 높음. 근데 이렇게 나오는 게 확률 더 낮은 거야 원래. 워글 이런 게 나오는 게 이게 더 확률 낮아요. 이렇게 좋은 완벽한 포켓몬 나온다? 레벨 팔이 의미가 없는 포켓몬이 이렇게 나온다? 이게 더 확률 더 낮음. 그리고 이건 다른 세계잖아. 만약에 레벨 팔 안 찍고 올라가서 이겼다? 그러면 워글 안 나왔음. 내가 볼 때. 내가 볼 때 그 세계관에서는 쪼마리가 아니라 얘 나왔음. <laughs> 제가 진짜 약점 네 개 나왔어. 아, 이게 맞아. <laughs> 아씨, 이거 봐.